안녕하세요. 신길 AK 푸르지오에 근무하고 있는 박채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신길뉴타운 중심에서 즉시 입주가 가능한 신축 아파트 신길 AK 푸르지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 단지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10월 15일 부동산 대책 규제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이로 인해 주택담보대출은 최대 80%까지 가능하고 실거주 의무 없고 갭투자도 가능합니다. 최근 서울 아파트 시장에서 이 조건을 동시에 갖춘 신축 단지는 쉽게 찾아보기 어려운 거 아시죠? 또한 모델하우스가 아닌 실제 입주 호실을 직접 확인한 후 선택할 수 있다는 큰 장점입니다. 부적격 세대가 정리되며 나온 잔여 물량으로 선택 가능한 세대수는 많지 않은 상황이라 관심 있는 분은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신길 AK 푸르지오 핵심 요약. 트리플 역세권 입지로 1호선, 7호선, 신림선 이용이 가능하고 향후 신안산선, GTX B노선, 난곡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의도 10분대, 강남 30분대 접근 가능하고요. 현장 위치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255-9번지 1호로 신길뉴타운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 5층에서 지상 24층까지 총 5개 동으로 392세대이고 신혼부부 및 1, 2인 가구에 적합한 22평 아파트입니다. 10월 15일 부동산 대책 규제 미적용 단지로 주택담보대출 최대 80% 가능하고요. 실거주 의무 없고 갭투자 가능합니다. 회사 지원 특별 혜택이니 꼭 유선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입주지원금은 최대 호실별 상이하니 꼭 문의 주세요. 계약금 5%, 중도금 5%로 분양가의 10% 납부하시면 되시고요. 발코니 확장비 무상 및 옵션 무상 제공되고 있습니다. 부적격 세대 줍줍이라 중개수수료 따로 없습니다. 단지 위치도 살펴볼 건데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255-9번지 1원으로 재정비가 완료된 신길뉴타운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교통 여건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7호선 신풍역까지 약 650m로 도보 이용이 가능하며 1호선 영등포역과 신림선 서울지방법무청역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또한 신안산선, GTX B노선, 난곡선 등 추가적인 교통 노선도 예정되어 있어 서울 서남권 내에서도 향후 교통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생활 인프라도 이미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타임스퀘어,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까지 차량 10분 내로 이용 가능하고 단지 내 상업시설에는 각종 병원, 약국, 편의점, 롯데리아 등이 입점해 있어 입주 후 생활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신길뉴타운은 주거와 상업시설이 함께 형성된 지역으로 차 없이도 생활이 가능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근 주거 수요 흐름을 보면 1, 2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약 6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신길 AK 푸르지오의 22평 타입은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게 선호도가 높은 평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세대의 위치와 조건, 대출 가능 범위는 상담을 통해 보다 정확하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영상 상단에 안내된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세대 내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